예수님 더욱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모든 관심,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모든 관심과 삶의 목적과 방향, 그의 인생 전 생애를 한마디로 요약하라면 아마 구원이었던 것 같아요. 구원이 온통 관심이었고, 어떻게 하면 이 구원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할까? 그게 이제 사도 바울의 관심이었다는 걸 알게 되지요. 그러면서 이제 로마 교회에 편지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민족을 사랑하셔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이제 유대 민족을 통해서 온 백성을 제사장 나라를 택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한 게 계획이 있는데, 그런데 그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거부함으로 이제 이방인에게 그 복음이 흘러넘치게 되었고, 그 이방인에게로 간 복음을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 유대인들이 시기함으로 더 자각하여서 오히려 그들이 더 구원을 충만하게 받게 되었고, 그렇다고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었다고 자기들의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그들은 접붙임 당한 자들이니 누구도 교만할 수 없다. 원가지도 꺾였는데 너희들이랴 라고 하면서 이제 겸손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이잖아요. 이제 이 유대인들하고 이방인들의 관계가 좀 경쟁 관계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시에 유대인들의 생각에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는 자리가 한정적이었고, 그 한정적인 자리의 천국은 아마 자기들만의 자리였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치 요즘에 신천지가 무슨 14만 4천 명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수를 얘기하니까 이게 제로섬 게임이 되죠. 내가 빼앗아야 내가 남 걸 얻으면 빼앗아야 되고, 그럼 남이 잃어버리게 되죠. 근데 하나님 나라는 제로섬이 아니라 윈윈인 거죠. 모두가 다 행복한 나라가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음 구절에 보면 25절에 보면 이제 충만한 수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충만한 수라는 표현도 아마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어떤 숫자가 제한되어 있다라고 하는 자신들의 잘못된 사고가 아마 묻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 나라는 어떤 제한된 수가 아닌 모든 사람들이 믿는 자에게 구원이 열렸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은 실패를 통해서도 일하신다. 아멘이시죠? 자, 그 말씀 이제 11절 볼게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함이니라. 12절이요. 그들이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clears throat> 바울의 복음 전하는 방식은 회당을 중심이었잖아요. 근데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바울을 시기하고 더 나가서 박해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유대인들에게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돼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이런 말이 여러 번 사도행전에 나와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그 박해가 사도 바울의 복음이 이방인에게 향하게 했고, 그래서 오히려 유대인들의 그 박해와 시련, 또 예수님을 거부하는 그 넘어짐이 오히려 어떻게 됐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이 이방인에게 흐르게 되었고 그것이 세상이 더 풍성하게 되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여러분 남은 자도 기억나시죠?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를 통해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그럼 남은 자가 누구였습니까? 남아있는 유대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었거든요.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간 것이 마치 망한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 거기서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통해 일하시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도 보면 여러분 이스라엘이 구원을 말씀을 거부해서 그들이 이제 넘어진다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것이 정말 실패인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의 그 넘어짐, 복음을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거부함으로 그 물줄기가 이방으로 흘러가게 되었고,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또 유대인들이 시기나게 해서 자각하게 되어서 오히려 그들을 또한 풍성하게 구원을 얻게 되므로 하나님의 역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아멘이시죠? 사도 바울이 아마 이걸 직접 경험하면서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얘기할까요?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삶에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때로는 내 삶의 실패처럼 보이는 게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내가 보이는 실패를 통해 반드시 성공으로 이끄실 줄을 신뢰하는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 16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16절 볼까요? 함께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자, 처음 한 움큼의 소제를 드리면 전체를 드린 걸로 하나님 인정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처음 익은 곡식을 표현을 통해서 한 움큼의 드림으로 떡덩이 전체가 거룩해졌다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는데, 레위기 2장 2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clears throat> 레위기 2장 2절에 보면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향유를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향기로운 냄새니라. 하나님 앞에 이제 소제를 드릴 때 다 태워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럼 제사장이랑 그 남아있는 가족들이 <laughs> 먹을 게 없잖아요. 한 움큼이 한 움큼. 한 움큼을 드리면 어떻게 해요? 전체를 드린 걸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움큼을 드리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기념물이 되리라. 이 기념물이 아즈카라라는 단어인데요. 이 기념물이라는 아즈카라는 자카르라는 단어에서 나왔고요. 이 자카르라는 단어는 기억하다, 생각하다 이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이 한 움큼의 보리를, 곡식을 드립니다. 그런데요, 제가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 기억하고 감사해서 드립니다 라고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래, 너의 마음 알겠다 라고 하시면서 그가 전체 곡식을 드린 거랑 똑같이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가 10분의 1을 드리는 건 뭐죠? 10개 중에 한 개를 드린 건 하나님께 전부입니다. 제 거 전부 드리는 거예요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한 개를 드리면 하나님은 그래 라고 하시면서 전부를 받으시는 거잖아요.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예요. 이 하루를 드리는 방식이 뭘까요? 이 새벽 예배 아닙니까? 새벽 예배 이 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나님 제 이 하루를 드립니다. 이 한 시간 새벽 예배를 드리면 이 하루 전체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비록 하나님의 삶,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백성의 삶은요, 과거가 비록 실패였을지라도, 과거가 비록 죄의 삶일지라도, 과거가 비록 내 힘대로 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현재 내 삶의 이 부분을 드리면 하나님은 전체로 받으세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예수님의 우편 강도가 있잖아요. 이 우편 강도의 인생 전체는 죄의 삶 아니겠습니까? 죄의 삶 전체의 삶이 있었지만 현재 내 삶을 주께 드릴 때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아직하라, 기억하소서, 자카르라고 하는 거죠. 과거의 삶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현재 하나님 저를, 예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받으시는 거죠. 이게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삼손도 그랬잖아요. 마지막 순간에 삼손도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더니, 그 자카르의 은혜를 구했더니 삼손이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보다 더 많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우리의 은혜가 있는 겁니다. 성도의 삶은요, 과거를 보면서 현재를 후회하고 원망하며 살지 않아요. 이건 믿지 않은 사람들의 방식이에요. 성도는 과거의 삶이 어찌했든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믿음의 방식이에요. 이게 믿음의 성도의 삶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자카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면 우리의 인생 100년의 노력보다 하나님 1초에 1분의 기억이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하나님 한번 생각하시면 여기에 치유와 회복과 능력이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나시죠? 한나도 하나님 앞에 성전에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이후에 엘리 제사장의 말을 듣고 얼굴에 근심이 없이 돌아갔습니다. 그때 그 사무엘상 1장 19절에 보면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요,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이렇게 등장해요. 한나가 평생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그러나 하나님 한번 잠깐 기억하시면 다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이건 라헬도 그랬고요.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표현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 제가 평생 노력해서 되지 않았지만요, 하나님 한번 생각해 주시면 치유되고 회복되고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여기에 우리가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은 세상은 하나를 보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뭐 1000개가 좋아도 한 개 있어도 불평하고 그런 방식을 살지만 우리는 반대이지 않습니까? 하나를 999개가 없어도 하나를 보고 감사하는 게 성도예요. 여기에 우리의 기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고백처럼 그게 우리의 믿음이고 그 믿음의 다른 표현이 이제 접붙임이거든요. 믿음의 다른 표현이 원래는 돌감람나무, 농부가 농사 지어서 물을 주고 재배한 나무가 아닌 돌감람나무로 야생으로 길러졌던, 어쩌면 그들이 이방인이었고, 그런데 오히려 이방인들이 이제 복음이 흘러넘치게 되었고 그들이 접붙임을 당해서 이제 더 풍성한 열매를 맺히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들이 이제 구원을 얻게 되었다고, 아, 우리가 이제 구원의 그 하나님 나라의 정통성을 가졌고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라고 교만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원가지도 꺾였는데 이방나무, 이방인인 돌감나무 너희가 교만하면 되겠느냐라고 하는 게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22절 볼까요? 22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힌 바 되리라.
이 이방인들, 지금 로마 교회 편지하면서 이방인인 그들에게 여러분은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원 가지도 꺾였듯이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마음을 높은 데 두지 말고 두려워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오늘 본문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22절에 보면 이제 인자와 준엄이라는 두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을 보면 늘 항상 이렇게 대비되거든요. 공의와 사랑이죠. 근데 우리가 늘 놓치고 사는 게 참 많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늘 사랑의 하나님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인자하신 하나님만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이걸 놓치면 우리의 삶이 거룩을 잃어버리는데요. 그게 뭐냐면 공의라는 거예요. 오늘 표현에 준엄이라는 표현이거든요. 이 준엄이라는 표현은 원어는 자르다라는 의미이거든요. 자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접붙임을 받았지만 너희가 그 하나님의 온전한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잘라버림을 당하게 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준엄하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기억해야만, 그러니까 말씀 앞에 두려워 떠는 자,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요, 하나님을 향해 더욱더 거룩해지고 더 성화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새롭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한 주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내 눈에 보일 때는 실패일지라도 온전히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성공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